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미국 ETF를 사랑하는 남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째 쓰는 깡큼 상남자, 그럴 때마다 시브라를 외치는 남자, 음봉분할 매수법을 실패하지 않는 남자, 해주시 1년 2개월 차장인 나만 사면 물린다 입니다. 와, 원화 투자사 5,580만원 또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계좌는 복리에서 복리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실전투자대회에 참여하고 있는 저의 성적을 알아보겠습니다. 참가자 수는 7,040명이고요. 저의 수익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 65.26. 와, 순위 52입니다. 누적 수익금 2190만원, 약 2200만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저의 실전 투자 계좌 지금 바로 보여주고 있는 이 계좌의 성적입니다. 여러분, 좋아, 상위 1% 가능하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상위 0.7%입니다. 오늘도 상당히 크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찡이다. FOMC 회의 테이퍼링 금리 인상을 하지 않고 동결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와, 그리고 국제금융시장에 큰 무리가 없을 거라는 전망이 터져 나오고 있는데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야, 그러면 이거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와, 이거 한번, 야, SOS 한번 볼게요. 아, 저는 테이퍼링 때문에 쫄보가 돼가지고 요 정도에서 팔았습니다. 왜 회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현금 비중을 한다 생각으로 저는 차트 고점을 보고 RSI를 보고 팔았는데요. 이거 뭐 팔자 말자 뭐 바바바바박. 아, 씨, 참 진짜 타이밍 진짜 죽이네, 씨. 야, SOS의 가장 큰 비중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도 저희 매매법은 항상 올라갈 때 파는, 이렇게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런 매도법입니다, 여러분. 아, 자, FNGU, 씨부랄, 진짜 여기서 팔았는데, 41달러에서 팔았는데, 도대체 46, 47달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는 확실히 변동성이 커서 이렇게 레버리지 때문에 한번 올라갈 때 3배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저는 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설마 여기서 매수하시는 분 없겠죠? 아, 내가 여기서부터 팔라고 했는데 이거 젠장 진짜 미안합니다.
아, 이게 왜 TQQ, 아, 진짜, 씨, TQQ 돈이 얼마 있었는데, 씨, 이거 팔았는데, 이씨, 씨발에. 아, 그래도 이렇게 제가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저는 여기서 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음봉분할 매수하기 때문에 일단은 조정이 올 때까지 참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개별주를 많이 매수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죠? 개별주가 너무 많이 올라가네요. 저는 어저께 떨어질 때 비자를 매수를 했고요. CWEB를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버진 갤럭시 홀딩스를 매수를 했습니다. 꾸준하게 모아가겠습니다. 야, 너무 좋다. 너무 빨간색이다. 제일 먼저 델파 홀딩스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반등을 할 수 있나 이거? 저는 이제 CCI 스토키스티스로 우물에 있을 때 RSI도 33에 있을 때 매수를 했고요. 지금 고점 대비 25.33이 떨어진 있습니다. 일단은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또 떨어질지 모르겠 일단 바로 매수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231에 매수를 걸어 놓겠습니다. 꾸준하게 매수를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꾸준하게 모아갑니다. 큰 돈 안 들이고 한 40, 50만원씩만 LOC도 매수를 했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반등을 약간 하고 있는데요. 고점 대비 25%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떨어질 때 이게 음봉분할 매수를 하죠. 저는 올라갈 때 매수를 안 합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했지, 올라갈 때 매수를 하면요, 이게 계속 올라가면 좋은데 CCI 스토키스틱 체크 안 하고 막 매수를 했습니다. 그럼 떨어질 때는 어떻습니까? 지옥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떨 때 매수를 하는 거고요. 자, 매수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상향. 이 보시죠. 한번 올라갈 때 계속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속 올라간다. 이는 종목 노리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 매수를 타이밍을 했는데요. 홀딩스도 우상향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꾸준하게 모아갑시다. 우리 같이 힘냅시다. 현재 델파 홀딩스 약 246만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새로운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비자를 매수했고요. 비자를 매수한 이유는 CCS 토큰스도 우물에 있고요. RSI도 지금 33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17% 정도 떨어졌는데요. 변동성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이전에 이 정도 떨어졌는데 2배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변동성 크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하락을 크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했고요. 요 종목을 약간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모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향을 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우상향으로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CWEB. 오늘 3.4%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기술주 흐름을 추종하는 2배짜리 ETF 종목입니다. 저 평단가 요 정도인데요. 이 중국이 이제 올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고점 대비 80% 빠졌는데요. 이는 종목을 같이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차트를 항상 말했지만 요 정도 바닥 요 정도입니다. 왜? 항상 요 정도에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요런 종목을 꾸준하게 매수를 해야만 우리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국이 좋아지면 당연히 중국을 추종하는 ETF 상품도 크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모아갑시다. 지금 CWEB는 제가 380만원 정도 들어있고요. 마이너스 4%입니다. CWEB 너무 믿고 있다. 다음 종목 델타 카니발 보잉. 경기 민감주인데요. 약간의 소폭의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저 평단가 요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일단 보잉 한번 볼게요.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보잉 제가 항상 말했듯이 지금은 비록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지만 항상 이렇게 차트를 보고 올라갈 때 우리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평단가 보잉 한번 볼게요. 250만 정도 들어가 있고, 저 평단까지 왔습니다. 카니발 한번 볼게요. 530만원 들어가 있는 비중이 큰 종목인데요. 저 평단가 22달러입니다. 카니발 지금 우상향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약간의 저 평단 이 정도밖에 아닙니다. 저는 항상 말했듯 떨어질 때 매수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데 이 전략이 상당히 좋은 전략입니다. 왜냐면 이 폭락할 때도 이 떨어질 때 사야지 올라갈 때 사면 우리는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차트를 봅시다. 아직 26%, 고점 대비 26%는 더 올라가야 합니다. 점점 코로나나 없어지고 비행기도 떠다니고 하면 분명히 카니발 경기 민감주는 상당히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모아갑시다. 걱정 안 합니다, 저는. 자, 델타도 똑같아요. 300만원 정도 들어있고요. 플러스 5% 정도 수익입니다. 저거 요 정도 되는데요. 저는 요 떨어질 때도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끝내 제 평단가 내려갔고요. 제가 지금 5% 정도 수익입니다, 여러분. 저 따라 사신 분 몇 명 있으시죠? 꾸준하게 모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쫄지 마세요. 끝내 이렇게 우상향할 때 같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쫄지 마세요. 다음 종목 니콜라. 정말 사랑한다 니콜라. 오늘도 1.26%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니콜라 저 평단가 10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게 차트를 보시면 요 정도만 올라가도 한 배, 두 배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니콜라. 테슬라를 모아가듯이 꾸준하게 니콜라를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 지금 26% 수익입니다. 27%. 이 정도밖에 안 올랐는데요. 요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 종목 AMC 240만 정도 들어가 있고요. 제 수익률 9%입니다. AMC 한번 볼게요. 오늘 하락하고 있는데요. 아, 어저께 요 정도 급등이 나오다가 갑자기 빠졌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는 벌써 수익률이 10% 넘게 나고 있습니다. 저 평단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올라갈 때 만약에 샀으면 저도 물렸습니다. 하지만 제 매매법 뭡니까? 이 떨어질 때, 자, CCS stochastic low 확인하고 RS high를 확인하고 매수하는 정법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저 평단가는 여기입니다. 여기. 와, 여기 보시죠, 여기. 그리고 AMC는 제가 말할 때 요 정도 올라가면 제 수익률은 지금 50%가 넘어갑니다, 여러분. 지금 25%, 23%까지 더 올라야 합니다. 아, AMC 잘하고 있다. 사랑한다. 다음 종목 SMA와 수익률 14%, 15% 정도 되고요. 390만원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평단가 721달러 요 정도입니다. ASMA 한번 보십시오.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주식 아닙니까, 여러분? 1년에 한 번 정도만 120선을 찍고 올라간다. 지금이 제가 120선을 찍을 때 매수를 하였습니다. 지금 꾸준하게 우상향인데요. 제가 차트를 꺼놨어요. 이게 여기 위에 고점. 자, 900달러 이 정도까지는 900달러 이상까지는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우상향적이니까. ASMA 가지고 있는 사람 쫄지 말고 계속 들고 가십시오. 혹시 매수하시고 싶은 분은 800달러 이하에서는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 버진 갤럭시 홀딩스 150만 정도 들어있고요. 평단가 19.5입니다. 아, 지금 계속 바닥에서 올라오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저는 올라갈 땐 사지 않고 계속 떨어질 때 이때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단가가 끝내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 정도. 차트를 한번 봅시다. 차트. 자, 바닥에서 크게 올라간다. 바닥에서 크게 올라간다. 변동성 70%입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을 같이 투자를 하는 겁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매수입니다. 이런 건 꾸준하게 모아가겠습니다. 뭐 있는 종목을 사겠나 하겠지만 저는 틀립니다. 저는 있는 종목 삽니다. 자, LOC도 매수를 걸어놓겠습니다. 꾸준하게 모아가겠습니다. 다음 종목 SELA 220만 정도 들어가고 있는데 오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 잡주입니다. 잡주인데 제가 이 잡주도 매수를 합니다. 이게 빵 터지죠. 빵 터지죠. 빵 터질까 말까 하는데 조만간 빵 터질 것 같습니다. 바로 일단 매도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종목 갑자기 또 터질 수 있으니까 이제 습관처럼 매도 3.55달러에서 매도를 하겠습니다. 일단 매도.
매도를 했고요. 다시 3.6달러에서 올매도를 하겠습니다. 올매도를 걸었습니다. 혹시 가지고 있으신 분은 저처럼 이렇게 매도를 하면 되고요. 다음 종목 팔란티어 한번 볼게요. 230만원 정도 들어가 있고요. 아, 팔란티어 차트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저 고점 대비 29달러, 28달러에서 매도를 할 생각이고요. 아주 흐름 좋다고 생각합니다. 팔란티어 장기적으로 보면 38달러인데 여기서 한번 조정이 올 것 같아요. 일단 38달러 오면 제가 매도를 때리겠습니다. RSI 체크하시고요. 항상 73 정도 되면 매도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DQ.U 에너지 한번 볼게요. 태양광 관련주인데 540만 정도 들어있고요. 수익률 13%입니다. 아, DQ.U 에너지. 아, 여기서 하락을 했는데요. 아, 씨발 잘 가다가 씌워서 한번 요거는 또 다른 큰 상승을 위해서 큰 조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남들 그 생각하고 있고요. DQ.U 에너지 태양광 관련 관심이 있으시면 지금 하락할 때 매수 찬스라고 봅니다. 저는 100달러에서 파겠습니다. 무조건 100달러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음봉분할무한매수 때문에 단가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지금 AMC, FOMC 회의도 상당히 좋고 테이퍼링 금리 인상도 하지 않는다는 호재가 떠서 당분간 상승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혹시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를 매수하지 않고 개별주를 떨어지는 때마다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감사하고 커져가는 제 계좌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파이팅!